오늘은 깊고 진한 명품 국물 요리와 영양만점 채소 활용 요리를 간편하게 뚝딱 만들 수 있는 제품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소녀감성주부 하품입니다. 전업주부인 저는 매일매일 요리하는 게 일상이지만요. 요리의 요자도 모르는 요알못이라고 해도 요즘엔 레시피를 워낙에 쉽게 구할 수 있어서 다들 한 번쯤은 요리에 도전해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국이나 찌개 하나를 끓이려고 해도 기본적으로 레시피에는 육수를 준비하라고 되어 있고, 볶음밥이나 주먹밥 같이 간단한 일품 요리를 만들려고 해도 준비되어야 하는 채소들의 종류가 많아서 일찌감치 요리와 안녕을 고하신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고민들을 쉽게 해결할 수 있게 도와주는 천연 재료들이 판매 중이더라고요. 제가 직접 요리에 사용을 해봤더니 천연담아에서 판매 중인 명품 다시팩과 홍게 다시팩은 정말 육수의 끝판왕이라고 불리울 정도로 마음에 들었고요. 여러 가지 채소를 작게 잘라서 건조시킨 한끼 채소도 생각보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천연담아에서 주문한 제품들은 빠른 배송으로 집에 도착했고요. 패키지만 봐도 딱 어떤 제품인지 한눈에 알 수 있어서 누구나 편하게 사용하기 좋아 보였어요. 명품 다시팩은 멸치, 다시마, 새우, 쌀, 양파, 파, 고추씨, 무, 우엉, 율무를 각각 개별적으로 건조시키고 로스팅, 커팅해서 혼합한 다시팩인데요. 국내산 재료만 모아서 만든 제품이라 우선 안심이 됐습니다. 사실 전 지금까지 시중에서 판매 중인 다시팩의 원산지가 좀 못 믿어서 육수는 꼭 제 손으로 만들어서 사용하곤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육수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멸치의 함량이 높았고요. 깊고 구수한 맛을 내주는 쌀이나 율무까지 포함된 제품이라 좀 더 다양한 요리에 편하게 사용하기 괜찮더라고요. 홍게 다시팩 역시 각각의 국내산 재료들을 개별 건조, 로스팅, 그리고 커팅하여 황금 비율로 담아낸 천연 다시팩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멸치, 다시마, 새우, 양파, 무, 샐러리에 붉은 대게 농축 분말까지 넣었기 때문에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 맛을 내주고 일반 다시팩보다 시원하면서도 감칠맛을 내주는 육수를 만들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한끼 채소는 무, 새송이버섯, 양배추, 단호박, 당근, 고구마, 연근, 표고버섯, 가지, 우엉, 감자를 깨끗하게 씻어서 건조시킨 제품입니다. 역시 국내산 재료로 만들어졌고요. 다양한 요리에 자주 사용되는 채소들로 구성되었기 때문에 좀 심심한 요리를 업그레이드 시켜주기에 좋았습니다.
명품 다시팩은 기본 멸치 육수를 사용하는 웬만한 국물 요리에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팩을 끓는 물에 넣고 중불로 우려주기만 해도 금세 진한 육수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곧바로 육수를 내서 다른 요리의 베이스로 쓰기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저는 명품 다시팩으로 육수를 만들고 된장을 풀어준 다음에 감자, 호박, 양파, 청양고추, 두부 등의 재료를 더해서 된장찌개를 끓여봤는데요. 기존에 제가 간단히 만들어두고 사용했던 육수보다 훨씬 깊고 구수한 맛이라서 만족도가 무척 높더라고요. 늘 끓이던 된장찌개인데도 뭔가 더 진한 감칠맛이 느껴졌고요. 아이들도 그 맛을 단번에 알아채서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명품 다시팩은 된장찌개를 끓일 때뿐 아니라 콩나물국이나 김치찌개 같은 국에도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고요. 샤브샤브나 국수에도 당연히 너무 잘 어울려서 냉장고에 계속 쟁여두고 사용할 생각입니다. 자, 그럼 홍게 다시팩은 어떤 요리에 사용하면 좋을까요? 사실 저는 붉은 대게 농축 분말이 들어있다고 해서 바다 맛이 너무 강할까봐 걱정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육수를 내서 사용을 해봤더니 비린맛도 없고 깔끔하고 시원한 맛이 나서 생각보다 다양한 요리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홍게 다시팩은 끓는 물에 넣고 중불에 우려서 사용하면 됩니다. 티백이 빵빵해지면 중간에 살살 흔들어주고 그 다음에 건져내서 깔끔한 육수 맛을 만들 수 있었어요. 저는 칼칼하게 우동을 끓여볼까 하다가 잔치국수의 육수로 사용을 해봤는데요. 소면 위에 고명과 양념장을 올리고 육수만 부어줬는데도 국물 맛이 깊고 시원해서 저도 모르게 맛있다라는 말이 절로 나왔어요. 된장국이나 된장찌개, 김치찌개, 매운탕 육수로 사용해도 맛있었고요. 칼국수나 수제비, 우동의 육수로 사용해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라면을 끓일 때에도 활용을 해봤는데요. 진짜 국물이 입에서 착착 감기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끓여보세요. 다시팩이 요리에 감칠맛을 내줬다면 한끼 채소는 다양한 채소를 좀 더 요리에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천연 식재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조채소라는 말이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라면에 들어있는 후레이크처럼 여러 가지 채소들을 깨끗하게 씻어서 건조시킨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냉장고 속에 채소들이 많지 않아도 간편하게 봉투만 뜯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편하더라고요. 저는 한 끼 채소를 살짝 불려서 볶음밥을 만들어 봤는데요. 계란만 넣고 볶음밥을 했을 때보다 씹는 맛도 좋고 향도 좋고 또 영양도 좋아져서 금세 든든한 한 끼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계란찜을 할 때에도 넣어봤더니 채소의 단맛이 함께 우러나서 계란찜도 더 맛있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한끼 채소는 야채죽이나 주먹밥에 사용해도 좋지만 채수를 내는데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쫄깃한 식감이 좋으면 그대로 요리에 사용하면 되고, 부드러운 식감을 원하면 물에 살짝 불리면 되는데 이렇게 불려서 요리에 사용했을 경우엔 어린아이들도 거부감 없이 채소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다시팩 안에 내용물이 분쇄되어 있는 상태라 국물이 좀 더 진하게 우려지기는 했지만요. 바닥에 침전물이 생기는 경우도 더러 있어서 이 다시팩 소재가 좀 더 짱짱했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제 개인적인 취향일 수 있는데요. 한끼 채소의 입자가 조금 더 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린아이들은 입자가 작은 게 더 좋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각 채소의 식감을 좀 더 잘 느끼고 싶어서 입자가 조금 커졌으면 했습니다. 사실 저는 요리의 맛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 신선한 재료와 요리하는 사람의 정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외식이나 배달 음식이 너무 흔해진 요즘 세상에서 조금이라도 쉽게 집밥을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이 있다면 그 제품을 사용해서 요리를 하는 것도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국물 요리는 베이스가 되는 육수에 따라 요리의 완성도에 차이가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천연담아의 다시팩으로 좀 더 간편하고 맛있게 완성도 높은 요리를 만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솔직한 리뷰로 더 좋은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